그걸 서울대가 더 이상 방치할 수가 없는 거죠. 서울대는 입학과 동시에 휴학이 됩니다. 다른 학교는 최소한 한 학기에서, 세종대 같은 경우에는 1년이 지나야 휴학이 가능해요. 그러니까 배째고 F 맞겠다고 생각하고 학교 안 가야 재수 반수를 할 수 있는 거고요. 그렇게 하기는 어렵죠. 서울대는 바로 휴학됩니다. 네가 어딜 가겠니? 그러니까 바로 반수해서 의대 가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애 안 뽑겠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서울대가 입시가 변하는 것이 수능을 수능 내신 학교를 정상해야지 이런 좋은 뜻도 있겠지만 궁극적으로는 너무 많은 휴학 자퇴생을 막기 위해서 우수한 인재를 뽑아놨다가 의대로 뺏기면 너무 아깝잖아요. 그래서 입시가 그렇게 변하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결국은 정시까지 간다라는 뜻은 내신 좋아야 정시에서 합격하겠네? 아니요. 내신이 좋은 애들, 생기부가 좋은 애들 여기로 가는 겁니다. 근데 여긴 뭔데? 아, 수능도 잘하면서 자기가 원하는 과에 원서 내는 애를 뽑겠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경희대 거를 보면 좀 더 확실히 알 수 있습니다. 내신으로 뽑는 전형에서 국어, 영어, 수학은 등급을 볼게. 근데 사회랑 과학은 워낙 선택 과목이 많아서 원래 200명짜리 학교인데 30명 들어서 3등까지만 1등급을 주니까 1등급이 안 나올 수 있지. 2등급 나올 수 있지. 그러면 어떻게 한다? 혹시 A냐? A야? 1등급이랑 똑같이 쳐줄게. 이런 거죠. A는 몇 프로 준다고요? 제한이 없어요. 보통 40, 50% 줄 수 있거든요. 사회과학은. 그러니까 사회과학에서 1등급, 2등급 안 나왔다고 경희대 지원 못하는 일은 없다 이 말입니다. 생기부로 뽑을 때 면접 없어. 아예 등급은 보지도 않는다. A냐? 이렇게. 수능 최저가 그 대신 있고요. 여긴 수능 최저가 없는 대신에 등급이랑 A냐 이걸 같이 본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혹시 2등급이어도 A야? 오케이. 3등급이어도 A야? 오, 일단 그럼 괜찮아 라고 어느 정도는 해주겠다 그 말입니다. 정시도 수능 100%로 30%라면 70%는 얘를 섞어서 뽑는데 내신을 보는데 잘한 거 18과목만 볼게. 뭘 본다? 혹시 A냐? A냐? 1등급이랑 똑같이 쳐줄게 이 말이죠. 이런 비교과란 말이 들어가는 건 뭐냐? 네가 원하는 학교에 원서 쓴 거냐? 아니야? 아니면은 뽑는 게 좀 그렇다 이 말이죠. 경희대도 비슷한 얘기하고 있는 거죠. 뭐냐? 계속 단일 애들을 뽑는다. 휴학할 애를 뽑으면 뭐하냐?
그런 생각을 갖고 지금 대학이 변화하고 있는 겁니다. 어차피 5등급제인데 10%면 어떠고 11%면 어떠냐 이거죠. 얘가 8%인지 7%인지 10%인지를 모르는데 얘가 11%인지 34%인지 모르잖아요. 똑같은 2등급인데. 그러니까 일단은 애들이 편하게 원서를 낼 수 있게 하고 가급적이면 안 그만두는 애를 뽑는데 주력한다. 그런 쪽으로 입시가 바뀐다라고 보셔야 된다는 거죠. 어차피 대학은 얘가 무슨 학과에 가느냐가 크게 중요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자유전공학부를 많이 늘린단 말이죠. 근데 우리가 고교학점제에서 뭐라고 해요? 진로를 정해. 그럼 뭐예요? 가급적이면 휴학 안 하는 애를 뽑는데 입시가 맞춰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왜 대학은 무전공학과 이렇게 뽑냐? 혹시 학과가 마음에 안 들어서 그만두는 애를 막겠다 이거죠. 일단 다녀보고 네가 원하는 과에서 졸업을 해라. 너가 철없을 때 과를 정해서 왔으면 전과로 하기에는 정원이 정해져서 힘드니까 일단 이만큼은 나중에 네가 원하는 과를 보내주는 옵션으로 뽑을 테니까 일단 욜리 와라는 거죠. 그런데 왜 진로를 정하냐? 무전공학과보다는 전공을 정해서 뽑는 게 더 많기 때문에 이 전공을 정해서 뽑는 거에는 이런 걸 볼 수밖에 없다 이 말이죠. 그래서 여러분의 자녀가 아, 나는 진로가 좀 정해져 있는가, 이쪽으로 쭉 갈 수 있나, 아니다, 이거 엄마가 정해준 거라서 아예 나는 별로다. 그러면은 이렇게 하는 거에는 불리할 수밖에 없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수능 최저가 서울대는 없어지지만 보통 이렇게 된다라는 뜻은 여기 어디야? 성균관대 해볼게요. 국어, 수학, 영어, 사회과학에서 3개를 뽑아서 정말 인기 있는 과를 5, 보통은 7이니까 7이라고 치면 2, 2, 3 아닙니까? 2, 2, 3에서 영어 하나가 2라고 치고, 왜? 영어 1등급이야 몇 프로 안 나와요. 올해도 3, 4% 나온다고 하는데 2등급까지 합하면 4명 중에 1명이거든요. 3등급까지는 둘 중에 하나예요. 근데 4명 중에서 2명은 공부 안 하거든요. 그러니까 공부하면 3등급이고 그중에 반은 1, 2등급이란 얘기예요. 그러니까 영어는 일단 1등급은 아니어도 2등급 된다 치고, 그럼 2, 2, 3이니까 2, 3만 있으면 되죠. 그럼 사회랑 과학 중에서 하나가 2만 나오면 국어랑 수학 중에서 3 되면 성균관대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수능 최저가 생각보다 그렇게 높지 않다는 걸 알 수 있는 거죠. 의약학 계열은 더 높으니까 일단 뺐어요.
그래서 내신만 갖고는 안 된다. 수능 최저가 있어야 된다. 근데 사회랑 과학에서 1등급 되면 좋겠지만 안 되면 2. 그 다음에 영어에서 한 2 정도. 그러면 이제 수학이랑 국어인데 요즘 국어가 난리 난 거 아시죠? 그러니까 안정적으로 수학에서 2나 3을 맞을 수 있도록 하면 성균관대 간다는데 미리미리 어느 정도 수능을 준비하는 데 있어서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보면은 <clears throat> 우리 아이들이요, 수시에서 대학을 가기 위해서 그동안 내신과 그동안 생기부를 열심히 준비해 왔음에도 원서를 자신 있게 6개를 못 내는 이유가 뭐냐? 바로 이 3명의 학생이 내신과 생기부가 똑같은데 얘네가 그래서 요 정도 2개씩을 쓰고 나머지 4개를 얘는 위로 쓰고 얘는 밑으로 쓰고 얘는 더 밑으로 쓰는 이유가 뭐겠느냐? 수능 2달 전에 보는 9월 모의고사에서 국어, 영어, 수학, 사회, 과학의 평균 등급이 2등급이기 때문에 얘는 수시에서 떨어지면 정시로 어디 갈 수 있냐? 여기쯤 갈 수 있는 거죠. 여기쯤 갈 수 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떨어져도 여기쯤 가니까 자신 있게 위로 4개를 쓰는 겁니다. 근데 이 학생은 3등급 수준이라서 정시까지 가게 되면 여기를 가거든요. 이 학생처럼 썼다가 떨어지면 여기를 가야 되니까 너무 아까우니까 그래도 조금 남는 장사라고 해서 쓰는 거고, 얘는 이제 여기니까 이렇게 썼다 떨어지면 여기니까 2개를 더 내려 쓰는 겁니다. 이게 뭘 말하는 거냐? 얘랑 얘를 보면 얘는 어쨌든 자기가 가고 싶은 대학 그 수준에 6개를 썼고 얘는 2개를 썼기 때문에 합격 확률이 3분의 1로 줄어드는 겁니다. 얘도 마찬가지고 얘랑 얘를 비교해보면 얘는 6개 그나마 썼고 얘는 4개 쓴 거죠. 수시에서 열심히 준비했지만 원서를 못 쓰는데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거냐? 여차하면 정시로 갈 수 있는 수준이 준비가 되어야 결국 수시에서 자신 있게 원서를 쓰는 겁니다. 그래서 수능을 준비한다라는 것은 수시, 수능 최저를 맞추는 데 끝나는 게 아니라 내가 노력한 만큼 원서를 6개를 팍 집어넣을 수 있는 그 든든한 힘이 된다 이거예요. 여태까지는 어떻게 되느냐? 특목 자사고다 또는 학군지 교육특구다. 그러면 재수를 해서라도 목표 대학을 가겠다라는 생각에 안 되면 정시, 안 되면 재수, 즉 수시에서까지 물러날 수 없다. 자신 있게 꽂아놓기 때문에 합격 확률이 높아질 수밖에 없잖아요. 2개, 6개니까.
근데 전국의 대부분 지역은 어떻게 하느냐? 정시 준비가 안 돼 있어요. 정시 준비가 안 돼 있다는 얘기는 뭐예요? 재수할 수 없는 거예요. 고등학교 때 정시를 안 했는데 어떻게 재수를 합니까? 그럼 결국 그게 뭘 말하는 거예요? 올해 끝내야 되는 거예요. 올해. 내년 가면 안 되는 거예요. 올해 끝내려면 어떻게 해요? 안전하게 몇 개를 깔아서 써야 되는 거죠. 때에 따라서 이렇게 이렇게. 예전에 몇 년 전인지 기억도 안 나요. 예전엔 돈 되는 만큼 썼어요. 10개, 20개, 30개. 그때는 뭐 하향 지원이고 뭐 그냥 막 쓰는 거죠. 근데 이제 6개로 정해진 지가 벌써 꽤 오래됐잖아요. 결국 다 내렸어요. 전국 애들이 다 내렸어요. 안 내렸으려면 뭐야? 여차하면 정시로 갈 수 있어야 됩니다. 근데 다행히도 사회과학이 고1 수준이고 수학이 문과 수학으로 좀 줄어들었고 영어 절대평가고 딸랑 국어 하나 남았네. 그러니까 여차하면 정시로 간다는 생각을 여러분이 가지셔야 되는 겁니다. 제가 어디서도 이런 얘기했지만 북한 사람들 보면 좀 불쌍하지 않나요? 야, 아니 자기는 죽더라도 애들을 위해서 좀 나라를 바꾸려고 노력을 해야지 어떻게 저렇게 맨날 바보같이 살고 있나 이런 생각을 해요. 근데 왜 그렇게 사느냐? 세뇌 당했기 때문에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 동네는 정시 안 돼. 우리 학교는 정시로 가는 애 없어요. 그것도 세뇌예요. 그것도 세뇌라니까요. 중학교 때 똑같은 수준인데 얘가 어느 학교에 가느냐에 따라서 정시로 가려고 당연히 생각하는 애가 될 수도 있고 어느 학교에 가느냐에 따라서 아, 정시는 안 돼. 이런 애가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근데 여태까지는 그 생각을 바꾸는 게 굉장히 어려웠다고요. 왜? 고등학교 2학년, 3학년 때 사회과학을 선택해야 되고 무슨 과목인지도 모르고, 근데 이제는 고1 때 사회과학이 끝났고 또 수학에 대한 부담도 줄어들었고, 그래? 그러면 여차하면 내가 정시로 갈 수도 있겠네? 라고 이제 과감한 생각의 변화가 필요하다. 그걸 통해서 여러분의 자녀가 정시로 가지 않더라도 수시에서 정말로 원하는 대학에 6개를 갖다 쓸 수 있어야 수시에서 합격할 수 있는 겁니다. 정리를 좀 하면 <clears throat> 제가 마지막에 입시 이야기를 한 이유는 딱 하나예요. 여러분의 자녀가 분명히 내신이 원하는 만큼 안 나오게 되어 있어요. 어느 순간 내신이 무슨 과목이 망치더라도 원하는 만큼 내신이 안 나올 수 있다고요. 즉 목표 대학에 원서를 내는 게 불안해지는 순간이 올 수 있단 말이죠.
그래서 그 전에 우리 아이의 현재 내신으로 어느 대학을 갈 수 있냐, 그 대학이 목표 수준과 어느 정도의 괴리가 있냐, 혹시 생기부로 한다면 조금 더 목표 대학에 근접할 수 있냐, 아니면 정시로 갈 때 근접할 수 있냐, 이걸 지속적으로 학기마다 모니터링을 해서 우리 아이가 내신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 괜찮아, 그럴 수 있어. 그럴 때 우리는 B 또는 C의 방법으로 가면 돼 라고 부모가 이야기해 줄 수 있어야 우리 애가 아, 어려울 땐 부모랑 대화를 하는 거구나. 내가 기댈 수 있는 거구나. 그래야 원하는 대학에 못 가더라도 우리 애가 대학에 가서 알바가 됐든 연애가 됐든 어떤 뭐 공무, 인턴, 취업, 결혼 모든 거를 여러분하고 상의하는 가정이 되는 거지. 입시에서 몰라 새끼야, 네가 해야지 내가 어떻게 알아, 네가 망쳐놓은 내신을 엄마가 어떻게 힘을 써 라고 애가 알아서 하게 방치하는 순간 얘가 설령 원하는 대학을 가더라도 더 이상 엄마 아빠랑은 대화할 게 없는 거예요. 자기 인생에 가장 힘든 걸 자기 스스로 했기 때문에. 그게 독립심을 키워주는 게 아니라 부모와의 선을 걷는 거나 마찬가지다 이거죠. 우리 아이가 가장 힘들어하는 게 내신이고 그걸 통해서 목표 대학에 어떻게 가야 될지를 모를 때 여러분이 학원에서 주는 이 프로그램 갖고서 혼자 이렇게라도 해보고 우리 아이에게 먼저 제시해 줄 수 있다면 여러분의 자녀가 분명히 든든한 부모, 든든한 가정이라는 걸 느껴서 앞으로 여러분의 대화가 되는 가정이 유지될 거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 혹시 질문 있으면 제가